당회장님 생신 때 봉사가 저는 있었고 남편 집사님은 출근을 해야 돼서 아침에 같이 일찍 나오게 되었습니다. 한 10시 반 정도에 연락이 왔더라고요. 집에 불이 날 뻔했다고. 아이가 이제 그때 된장찌개를 먹고 그냥 내려놓은 상태에서 불을 아예 안 돌렸던 것 같아요. 15시간 가까이 가스불이 그렇게 약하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그 시간 동안 있었는데 그름 같은 것도 하나도 없었고요. 아주 깨끗했었습니다. 정말 목자님의 양떼라는 것 때문에 불로 인해서 사고가 많이 났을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지킴받을 수 있었던 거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